어, 나 호그 제일 싫어하는데.
그러면 안 그래도 호그 많은데 또 호그가 더 늘겠구만.
아,
아, 힐러나 새로 하나 만들어주지, 신캐 좀.
그러니까. 생태 근데 에코크스 더 안 나온다 그랬다며.
응. 2에 올인하나 봐, 옵2에.
어, 너무 아파.
왜, 왜, 왜?
아파서.
아, 빨리 죽여봐요! 윈스턴 빨리 죽여봐. 빨대 꽂고 있잖아.
아, 이런?
스, 정크 잡고. 어메! 나 잔다. 호그 복숭아 먹어.
그거 하는 거야.
그거 야타 조심해. 아이고. 뒤에 겐지!
그런 느낌.
호그! 겐지 좀 잡아줘. 우리 너무 다 따로 놀아. <laughs>
나 계속 힐러는 계속 물고 있는데 힐러 방비가 너무 좋다.
없어.
5, 4, 3, 2, 1.
그거 썼네?
썼어요.
어, 잘하는데? 아싸.
예.
날렸다.
어, 솜브라로 바뀌었다. 얼마나 내가 힘들었으면 솜브라로 바뀌었을까.
그러게요.
아하하하하하.
<laughs> 그러게요.
<laughs>
감정 없음.
아, 피곤해서. 10, 9, 아, 저기,
9, 8, 7, 6, 5, 4, 3, 2,
6, 4,
아, 해킬 당했다.
1. 뭐 없는데?
땡.
뭘 했길래?
뒤에 돌았나 봐요.
재웠어. 윈스턴 재웠어. 화물에. 누가 깨웠어. 죽이지도 못하면서.
어, 왜 그래?
어?
그럴 수도 있어.
<laughs>
팩트 공격, 팩트 공격.
아니, 어떻게 한 번에 저게 윈스턴을. <laughs>
융화 빠졌다. 아, 초월 빠졌다.
아, 우리 호그, 호빵. 힐 안 돼.
내가 하는 중.
어, 야, 저 야타 짜증나네. 빡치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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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와, 나이스.
나이스.
호그 잘한다.
레킹. 토킴.
아, 힐 좀, 힐 좀. 고마워요.
윈스턴.
쟤는 궁게이지인데, 그냥? 아, 아직 지뢰가 안 사라졌단 말이야?
윈스턴 재웠어. 누가 깨웠어? 누구지?
겐지가 깨웠어.
응.
여보세요? 네. 아니, 이게 왜?
지뢰 있어요. 앞으로 쭉쭉 오셔도 돼요.
뒤에 햄찌 눈피.
12시 뭐야? 여기 그딴 거 없어. 어, 말해. 어, 어, 그거 얘기해주려고 전화한 거야? 웬일? 택 타고 게?
재웠어. 또 누가 또 깨웠어.
없어. 아,
아, 뭐야, 갑자기.
아, 진동.
나 윈스턴으로 바꿨어요.
예.
헤이, 너무 힐, 그 뭐지? 그거에 너무 고통받는다. 해킹에 너무 고통받는다. 고통받는 건 마찬가지구나.
뭐다, 뭐다.
알아, 겐지, 아, 이 새끼.
재웠어, 또.
나이스.
오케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야, 겐지. 엥?
1배 맞았어요.
재웠어! 누가 꼈어?
먹었잖아.
위에.
이임편.
재웠어! 다일벤!
누가 힐
한 명 1배 됐지.
<laughs> 재웠어, 호그!
안 살릴게요.
아날 먼저 잡아야겠는데?
좋아, 좋아, 좋아.
나노가 엄청 차는데?
우리 겐지 죽었다.
같이 가야 되는데.
바스, 바스!
왼쪽에 바스. 와.
그거, 호빵이라 힐 안 돼. 아, 왜 못 밀지?
포커싱이 안 돼서? 포커싱 될만 하면 자꾸 윈스턴 들어오고 그러니까. 거기다 앞에 바스 있으니까 정면 대결도 안 되지. 이제 들어오잖아. 잡았다.
나이스!
G 봤어. G 봤어. 돌 것 같아요? 2층? 2층에 봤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아, 나 완전 끝에 있었는데 EMP 저거 맞는다고?
움직이기 시작한 화물은 계속 움직이려는 성질을 띈다. 정지한 화물은 계속 정지하려는 성질을 띠지.
아, 해킹!
어우야.
하나 잡았고.
우리 힐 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꽃빵, 꽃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요, 아요, 누구, 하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하요.
잠시만요.
네.
이 정도면 밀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 레킹볼 좀, 레킹볼. 끝.
끝.
휴.
우후.
휴.
어, 만만이다, 만만이구나.